네, 안녕하세요. 빨간적기입니다. 네, 비트나인이 기관 확약 비율이 수정 공시가 됐죠. 네, 처음에 나왔을 때도 수치가 좀 이상했었는데, 네. 처음 공시됐던 증권 실행 발행 실적 보고서에 공시됐던 내용은 수요예측 결과를 그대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변동사항이 없는지 알고 영상으로 알려드렸었는데, 네, 5일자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기재 정정돼서 다시 공시가 됐습니다. 네, 구독자분이 다시 공시가 됐다고 알려주셔가지고요. 네, 내용을 보면은 다른 특별한 내용은 변경되지 않았고요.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확약 기간별 배정 현황이 변경됐고요. 미확약이 68.47%, 네, 확약이 그러면 한 31.5% 정도 확약이 있다는 거죠. 전에는 5%밖에 안 됐었죠. 네, 위가 기존에 공시됐던 자료고요. 아래쪽이 수정 공시된 자료입니다. 네, 확약 비율이 5.97%에서 31.53%로 늘었고요. 확약 수량이 47만 주. 빨조비는 0.84. 네, 아직은 그렇게 좋은 숫자는 아니죠. 상장일날 유통 가능 비율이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 조금 높은 수준이래 가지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높고, 낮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유통 가능 비율은 높기 때문에 0.84밖에 안 나오죠. 일단은 뭐 확약 비율이 조금 올라왔다는 거는 고무적인 사실이고요. 네, 유통 가능 주식수는 386만 주, 유통 가능 금액은 424억 원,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죠. 네, 비트나인 청약 비례까지 하신 분들은 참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